안녕하세요. 오늘 오랜만에 학교에 왔습니다. 지금 공예실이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공예실 소개합니다. 따라라랄라. <laughs> 자, 지금 현재 여기엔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데요. 1학년 친구들이 한 작품인 것 같습니다. 작품들이 아직 정리가 되지 않은 상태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데 오늘 저희가 여기서 캘리그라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201호이고요. 이제 저희가 제일 먼저 들어와가지고 지금 창문을 열고 있습니다. 환기는 필수예요, 필수. 201호, 202호에 이걸 다 붙여가지고 공예실로 갈 겁니다. 볼게요. 공예실에 왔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에 달 거예요. 달아볼게요. 지금은 학식 먹으러 갑니다. 학식을 받았습니다.
오,
하라.
오, 나는 레자를 강조하고 싶다면 이걸 이렇게 크게 쓰거나.
오!
보내줬는데 애들이 죄송하다고 했는데 그 다음 이번 주 강의에 제일 시작할 때.
이건 거울이에요. 이렇게.
영어 글자를 쓸 거예요?
네. 제 거고요. 정연이 거요. 저희가 직접 만들었어요.
좀 가까이서 보여주시겠어요? 좋다, 좋다. 잘했어. 이건 제 겁니다. 이제 거울로 탄생하는데.
제가 이거다.
오! 정답! 우와! 왜냐면 이거 정연이 거인 거 알고, 이거 내 거인 거 알고, 이 수연이고, 이거는 예림인 거 알고.
예림인 거 알고?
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진 않고 이렇게 오글거려서 못 쓰고.
딱 봐도 잘했다, 김유정.
이거 유정이 거야?
오늘도 유아교육과는 참 재밌습니다. 자, 이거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걸 붙이는 겁니다. 이걸 떼야 돼요. 짠! 그런 것 같아요. 쌀알만큼 자 이제 하고 이렇게 다 붙여요.
뭔가 이쁘게 됐어. 응.
우와!
손도 되게 예쁘잖아.
됐다. 이렇게.
응.
꾹 눌러주세요. 됐어, 됐어. 전 떠날게요.
냐고.
너 얘랑 이어지는 애네?
어.
누구야?
하스티야.
누구야?
지금 드라이기로 이거 말리고 있는 이유요.
이거 말려요.
잉크가 안 번진다고요?
네, 안 말려요, 안 말려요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이렇게 오늘 만든 것들 여기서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. 이렇게 흰색 한 사람 2명이고요. 저는 핑크, 저기 둘은 파랑이에요. 이렇게 이거 제가 만든 거고요. 자, 한 명씩
붙이니까 글자가 진해져가지고 밀려야 돼.
규와 유정이요. 이게 뭐야?
야, 미쳤나? <laughs> 삐 처리해주세요, 삐.
삐.
보세요. 그리고 그 중에서
저 이 정도면 괜찮을까요?
응, 조금 구멍은 좀 있지만.
네. 야, 지윤아, 너는 되게 느낌이 있다. 한번 보여줘봐.
아니요, 아직.
시작인데 느낌이 좋은데.
야, 내 느낌 왜 안
야, 잘하는 애들은 좀 달라.
야, 내 거 찍으면서.
이거 진짜 옛날에 많이 들었던 말이다.
모두가 좋아하네.
두 개를 했습니다. 이렇게 두 개. 뭐가 나온지는 모르겠어요. 저희 지금 오늘 이거 받아서 집 가는 길이에요. 지금 잘 받았거든요. 종이접기, 예! 이거 뭐,
1년 만에 받은.